아쉬운 이 퍼센트를 채워줄 다음 화성인. 어우, 설마 차승원인 거야?
어, 어, 차승원 아니에요? 차승원 씨 아니세요? 차승원 씨 아니세요?
아, 이거 뭐 대체 얼마나 닮은 거야?
수염까지 똑같아요. 백 퍼센트 보장하겠습니다.
진짜 차승원 아저씨인지 착각했어. 소자, 머리 스타일, 얼굴, 복장 구십구 퍼센트?
아니, 얼마나 닮은 건가요?
어, 차승원 씨랑 싱크로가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습니다.
고민할 필요도 없이 화성인 추적.
멀더 왠지 떨려요.
계세요?
네.
안녕하세요. 어, 진짜 많이 닮으셨다.
<laughs> 들어오세요.
진짜 많이 닮으셨어요.
아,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냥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독고진, 독고진, 예, 예, 이렇게 불러주시죠. 많이 오해를 사죠.
카리스마 듬뿍 당긴 눈빛, 소자 수염까지 똑같잖아.
네, 다, 다 진짜 이렇게. <laughs> 구회장, 나 독고진이야. 네가 그런 부탁할 수 있는 레벨가 아니야. 알잖아, 나 독고진. 구회장의 사랑으로 극복. 뭐 요 정도.
뭐 성대모사는 그럴듯한데 이번엔 같은 각도에서 포 한번 취해볼까?
나 독고진이야. 알잖아. 패셔니스타 독고진.
아, 뭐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겠는데. 카리스마, 이목구비, 우월한 신체 사이즈, 싱크로율 구십구 퍼센트 차승원 도플갱어. 감탄사 절로 나오는 화성인. 어디가 어떻게 닮았는지 전문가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.
어, 눈은 큰 편은 아니지만, 어, 얼굴이 비율이 좁기 때문에 눈이 훨씬 커 보이고, 특히 눈 밑 애교살이 잘 발달되어 있는 차승원 씨 눈과 좀 유사한, 어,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제가 사진상으로 가상 성형을 해봤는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줄였더니 차승원 씨가 굉장히 흡사한 모습으로, 어, 나왔습니다.
남자 지구인들 질투 좀 나겠는데?
여기가 제 방이에요. <laughs>
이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도배를 해놓으셨어요?
표정 연습을 좀 따라 하려고.
예.
아무래도 이제 연기자 최고의 배우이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연기를 이제 좀 표정 연습 같은 걸 이제 따라 하려고 하다가 한 장 한 장 붙이다 보니까 뭐 어느새 이렇게 됐네요.
저 강렬한 눈빛들 멀더 보기만 해도 설레요.
차승원 선배님 사진들 속에 제 사진도 있죠. 한 장은 제 사진이죠.
한 장이요?
한번 찾아보세요.
금방 찾을 것 같은데. 요거 아니에요, 요거?
그거는 아니지요. <laughs> 아니죠.
이거 아니에요? 이것도 아니에요?
네.
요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요거는?
그것도.
아, 어디 있어요?
바로 여기 있잖아요. 요 사진.
요거?
네.
본인 맞으세요?
알고 봐도 헷갈리는 건 마찬가지.
아, 저죠.
실제 차승원 사진과 나란히 붙어 있어도 절대 밀리지 않는 화성인의 포스. 이러니 쉽게 못 찾는 게 당연해. 연기 지망생으로 제이의 차승원을 꿈꾸는 화성인, 실력 한번 볼까?
아니, 그걸 왜 네가 해? 뭐 청년회장이야?
나 이장이야, 임마. <laughs> 해줄 거요, 말 거요. 오케이. 이렇게 마음, 이렇게 롤모델 정한 만큼 이제 차승원 선배님에 대한 그런 연기도 좀 흡사하게 해보고 싶어서요.
좋아. 쿨하고 비위도 좋고 자빠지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은 부회장.
차승원 선배님이 손혁 역할을 맡으셨을 때 아마 기르셨을 거예요. 저는 한 삼 년 정도 됐죠. 차승원 선배님, 어, 이 소자 수염은 제가 먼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차승원 보고 있나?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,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의 차승원. 과연 화성인은? 이런 측정하기에도 힘든 기록치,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 없이 백팔십팔 센티미터로 일치. 그렇다면 몸무게는? 화성인이 살짝 슬림해 보이긴 한데 삼 킬로그램 모자란 칠십칠 킬로그램.
차승원 하면 뭐니뭐니 해도 초콜릿 복근을 빼놓을 수 없죠. Oh my God.
차승원 선배님 운동 많이 하셨잖아요. 이제 저도 운동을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다이어트를 좀 많이 했죠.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왜 이장이 어때서? 야 임마 야. 그럼 너도 임마 군수 아니야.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. 아 엄마 앞이라.
평을 뭐 해주신다면?
아직 부족하지. 왜냐면 실전에 뛰질 안 해봤잖아.
엠본부 공채 탤런트 출신 화성인의 엄마, 엄마의 끼를 물려받았군.
내가 이루지 못한 것도 있고 또 자기가 그 길을 선택했을 때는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.
그런 거 한번 꿈꿔본 적이 있어요. 차승원 선배님이랑 같이 씨에프나 뭐 예를 들어서 뮤직비디오 이런 걸로. 내가 좋아하는 띵동 주스 갖고 와.
Right now.
아빠, 또 이.
오빠, 또 입.
몸에 좋은 게 백이십까지나?
엄마, 아빠가 입 대고 먹어.
흰우유 똑같지 않다.
오! 오! 하나도 안 먹고 이제 차승원 선배님 그 씨에프처럼 이게 쭉 꼬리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
멋진 슈트 차림으로 나선 화성인, 혹시 데이트라도 있어?
아, 이거 누구 만나기로 하셨어요?
아, 예, 저 어릴 때부터 친구인데요. 아마 이렇게 보시면 어? 친구분이세요? 아마 이럴 정도로 아마 피디님 놀라실 거예요. 어, 꼬마!
잠시 후 화성인의 존재를 입증해줄 또 한 명의 슈퍼스타 등장. 슈퍼스타 K의 히어로, 그의 정체가 공개됩니다.
피부가 싫어하는 건 빼고 유기농 허브 솔잎수 천연 에센셜 오일 구에선 오일 보습 스킨을 창작하다. 오일 보습 스킨 하세요.
단아한 에코퓨어.
달아나시죠. 문 열어야죠.
뭐 따위가 문을 연다고요? 아, 이십사 시간을 열라니 이게 무슨 편의점이에요 이게?
더 이상 못 참겠네.
역시
큰일 날 뻔했네.
널 처음 본 순간 직감한다. 너와 내가 더 깊이 교감할수록 우리의 사진도 더 깊어지리라는 걸. 처음으로 알파로 시작하다. 알파 엔이엑스.
어, 꼬마! 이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수박 씨 아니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어떻게
제 친구 리틀 차승원.
아, 아시는 분이에요?
아, 그럼요. 예, 저희 중학교 때부터 친구예요.
어차피 뭐 공기 보고 받아.
십 년지기 허각도 감탄하는 차승원 닮은꼴 화성인의 외모.
나이를 먹으면서 더 닮아가는 것 같아요. 정상에서 만나자 막 이렇게 친구들끼리.
음. 오래전 일이네.
네.
기다려, 조금씩 올라갈게. <laughs> 아,
부러우면 지는 거야.
괜찮아, 뭐 리틀 차승원이 뭐 부럽겠어? 어? 기다려. 어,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 줄게.
저희 친구들끼리 노래방 자주 가거든요. 음. 자주 가면 이제 뭐 서비스 시간 주시고 막 그러잖아요. 음. 그럴 때 이 친구 때문에 득을 되게 많이 봤어요. 차승원 닮았다고. 아, 그래? 네. 그때 당시에 우리 노래방비 한 육칠천 원 할 때인데 육칠천 원 내고 한 네다섯 시간 노래방에 앉아있으니까요. 그때 되게.
그나마 얘가 태어나서 노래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. 네 시간을 노래 불렀으니까.
정상에서 만나자.
오케이. 오늘 아무튼, 아무튼 바, 바쁜데 와줘서 고맙다.
아유, 나요.
두 사람 훈훈한 우정 변치 말라고. 셔츠에 선글라스까지 오늘따라 차승원 포스 제대로 풍겨주는 화성인.
어, 어, 차승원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차승원 씨 아니세요?
아, 아니에요. 아, 아닌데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아니에요?
네.
저 최, 최고의 사랑 팬인데.
그러니까 닮은 사람.
갑자기 구름처럼 몰려든 관광객들. 멀더 이 사람들 진짜 차승원으로 오해하는 것 같은데요.
아무렴 어때요? 자, 순서대로 줄서 줄서라고. 스컬리 혹시 알아요? 화성인도 머지않아 한류스타가 될 수도 있다고.
존경한 차승원 선배님답게 그 인기가 그 최고의 절정 같아요.
차승원과 조금 더 닮아지기 위해 늘 노력하는 화성인.
이 디자인 보신 거 맞으시죠?
네네.
발목 쪽은 금방 끝나는 거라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으실 텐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조금 더 아픈 게 문신이거든요.
안 아프게 좀 살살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도 충분히 닮았는데 꼭 문신을 해야겠어?
움직이시면 안 돼요.
네. 어, 오, 아파요.
릴렉스. 자, 숨을 한번 내쉬어보라고.
어.
아프면 소리 질러도 돼, 화성인.
아픈가요? 아, 소- 솔직히 아픈데요. 또 제가 저희 롤모델이 또 차승원 선배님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문신한 거 보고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또 도플갱어니까 따라 하고 싶더라고요.
본 얼굴도 더 비슷하게 차승원이라면 얼굴에 정까지 담고 싶은 노력파 화성인. 한가로운 공원 벤치에서 잔뜩 긴장한 얼굴의 화성인, 누굴 기다리는 거야?
띵동, 오랜만이야 띵동. 아,
드디어 등장한 이 꼬마는 드라마 최고의 사랑 띵동이잖아. 그래, 너도 헷갈리지?
오랜만이야 띵동.
진짜 독거진 아저씨 맞아요?
음, 닮은 사람이야. 독고진 도플갱어. 어디가 제일 비슷한 것 같아?
머리가, 머리 스타일이 제일 똑같고요.
응.
이 소자 수요 똑같고요.
응.
이 V라인, 머리 스타일, 복장이랑 스타일 구십구 퍼센트? 독거진 아저씨 흉내 간단하게 내주실 수 있어요?
구애정의 사랑으로 극복. 음, 이거 하나랑, 네.
오늘 새벽 네 시가 다섯 시 이천에서 출발해서 서울랜드 씨에프 찍으러.
아, 되게 바쁘겠구나. 밥 먹었어, 띵동?
아니요.
그러면 이 저쪽 가서 뭐 하나 먹을까? 아,
두 사람 만난 지 오 분도 안 돼서 벌써 친해진 거야?
띵동, 일로 와. 같이 가자, 형이랑. 얼마죠?
맛있는 간식으로 얼굴이 밝아진 띵동.
맛있겠다.
그래도 화성인 삼촌부터 챙기는데.
어, 띵동이도. 음, 맛있어? 오케이. 그러면 차승원 선배님이 좋아, 형이 좋아?
또 차승원 아저씨가 좋다면 삼촌이 기분 나쁠 거고, 삼촌이 좋다면 차승원 아저씨 기분 나쁠 거고, 대체 누굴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둘 다?
역시 귀여운 띵동 어리석.
음.
차승원이란?
어, 제, 저에게 있어서 제 이의 인생을 만끽해준 그런 분이시죠. 언젠가 열심히 연기 연습해서 차승원 선배님처럼 멋진 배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한번 정말 찾아뵙겠습니다.
화성인 X파일 보고 종료.